여러분, 힘들 때 ralral 보십시오. 생각 많을 때 ralral 봐야 됩니다. 아니면 심장 뛰게 운동하시거나 추천드립니다.
그래, 심장 뛰게 운동하고 너 것도 홍보하고 해야지. 저 김창옥이는 안 봐도 돼?
저요? 저는 뭐 괜찮습니다.
미친놈 새끼 자기가 불러갖고 좋아하고 지는 괜찮다고. 어? 어. 항시 겸손하고 교만하지 않고 저 홍보하고 김창옥이 봐주세요 해야지. 어필하고 저 트로트 가수들도 얼마나 열심히 하고 머리를 조아리고 그거 하는데, 아무튼 내가 지나가다가 김창옥이 선생님을 잡았어요. 그래서 같이 하게 됐고 오늘 나와주어 정말 영광입니다. 너무너무 좋은 말씀 많이 들었고 사실은 이제 강연도 다 많이 봐요.
감사합니다. 네.
많이 보고 너무 좋아하고 존경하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